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할 정도로 2018년 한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보여준 마마무죠. <목소리> 오늘 네 분도 너무 이쁘게 의상을 <목소리> 입고 오셨는데요. 포토타임을 <목소리> 가져볼게요. 솔라형이 저를 보고 빵 터졌는데 왜 그런지 꼭 물어보시네요. <목소리> <목소리> 네, 자, 무대 리 기자들 오른쪽도 좀 봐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아아아 일단 마마무 인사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셋 아쎄 마마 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주어도 네, 네, 이 인사를 죽지 않습니다. 네, 네. 어, 화음이 너무 잘 맞으신 것, 것 같아요. 솔라야 저를 보고 빵 터주셨는데 어? 왜 터주신 거예요? <웃음> <웃음> 어, 되게 큰 난로를 들고 다니셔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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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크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농담이고요. 2010, 아, 2018년엔 유독 많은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쉴틈 없이 달려온 한 해였는데 가장 네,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아, 어, 어, 저희 큰 난로가 <laughs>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네. 2018년에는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한 해를 보냈는데요. 아무래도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 뭐 팬분들과 한 일들도 모두 기억에 남고 또또 또 음. 이번 포시즌 포컬러 프로젝트를 한 와. 것이 또 기억에 남습니다. 아 저희에게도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laughs> 그럼요. 자. 어. 그런 말씀 드렸는데 노래면 노래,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예능까지 섭렵한 마마무 2019년에 새로 다른 도전을 하고 싶다. 이런 건 도전하고 싶다. 뭐가 있을까요? 도전하고 싶다. 네. 도전하고 싶은 거? 하사양이 말하라. 아, 빨리 말하라고. 기어다가. 뭐 저희가 이제 계속 마마무. 그래어 계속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아이고, 게 저희. <laughs> 아 지금처럼 멋진 모습을 유지하겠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아, 멤버들 이 아, 네. 추워가지고 꾹꾹 모여있는 네, 모습 함께 네. 어, 시켜봤습니다. 네, 마마무 여러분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시니까 빨리 내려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기실로 네. 따뜻한 네. 대기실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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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들 너무 감사합니다. 친해서 모여있는 거예요. 추워서 네, 모여있다니요 너무 친해서 모여있는 네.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다